3. 깨달음의 끝은 있나 없나? 그렇다면 깨달음의 끝과 완성은 어딘가? 삼명육통이 열리면 그것이 드디어 마지막인가? 나는 그 역시도 아니라고 본다. 나는 불교에서 수없이 나오는 많은 삼명육통이 열린 존재들 중에서도 당연 아미타불의 이야기에 감동받는다. 그것이 실화가 아닌 설화나 비유적인 존재에 대한 이야기라도 내게는 전혀 상관이 없다. 그의 중생을 사랑하는 마음과 원력으로 이루어진 서방정토 극락세계는 일반인들의 상상력을 뛰어넘기 때문이다. 중요한 것은 실존한 존재냐 아니냐보다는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의 상징성이다. 이해를 돕기 위하여 비유를 하나 들어보자. 어떤 학생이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에 입학했다면 그는 중등과정을 더 배울 필요가 없기에 그 학생은 중등과정을 완성하고 다 끝냈다고 표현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중등과정에 대해서는 그는 더 배울 게 없는 무사인이고 쉬어도 되는 대휴자이므로 그렇게 표현하는 것도 가능하다. 하지만 앞으로 남은 고등과정에 대해서는 이야기가 달라진다. 그는 앞으로도 한참 더 공부하여야 할 학생이지 할 일이 없다거나 쉴 만한 입장에 있는 게 아니다. 필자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마음자리, 보신불을 깨달았다고 하여도 삼명육통을 한 존재가 아닌 바에야 공부할 필요가 없다거나 또는 무아를 깨달아 공부할 내가 사라졌는데 무슨 공부를 더 하느냐라든가 하는 논리를 앞세우며 수행하길 거부하시는 분들 때문이다. 우리란 현상 자체는 스스로 아무리 내가 없다 여긴다 해도 현실적으론 실재하는 것 아닌가.
또 삼명육통을 했다손 치더라도 그래서 그가 이 세상을 위하여 대체 무엇을 했느냐가 중요하다. 그런 능력을 가지고 현실에서 저 멀리 떨어져 공즉시색이나 외우고 있다면 그런 도인이나 부처를 어디에 쓸 것인가? 나는 그래서 깨달음의 끝이 있다든지 없다든지 하는 말들은 다 제가 가진 이것이 깨달음의 끝이다라는 기준에서 시작되는 분별에 지나지 않는다고 보는 것이다. 깨달음의 끝이 있다든가 없다든가 하는 것은 다 제가 보는 관점에 따라 달라진다. 그러므로 말에 속아 넘어가거나 혹은 그런 혹세무민하는 말로써 남들의 더 깊은 공부를 가로막아서는 아니 된다. 돈오돈수나 돈오점수란 말도 이런 관점으로 이해하면 다 해결된다. 확실히 마음을 깨닫는 데는 무슨 수행 따위가 필요가 없다. 마음만 깨치면 그만이다. 그래서 돈오돈수가 맞다. 하지만 마음을 깨달았다 해도 아직 삼명육통이 안 열렸다면 그 관점에서는 그가 더 닦아야 한다는 말을 할 수도 있는 것이며, 그런 관점에선 또 상대적으로 돈오 점수가 맞는 표현이 될 수도 있는 것이다. 결국 모든 표현들은 이처럼 다 제가 내세우는 기준이 무엇이냐에 따라 다 달라지게 되는 상대적인 것에 불과할 뿐이다. 그걸 모르고 누가 더 옳으냐를 단순 논리 속에서 다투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사실 이런 말 자체도 방편상으로 부득이하게 하는 말이지 실제로는 모든 현상의 배후에는 본래 마음, 실제 자체만이 존재한다. 그렇다면 마음 자체가 이미 깨달음이고 우리의 존재 자체가 본래 깨달음인데 거기에 무슨 무사인이고 대휴인이란 말들이 붙을 여지가 있겠는가? 알고 보면 이런 말들 자체가 이미 마음 따로 그것을 가진 개체의 육체적 주인공이 따로 있다는 전도 몽상에서 시작된 분별이 아닐 수 없다.
그러므로 깨달았다고 쉰다는 말 자체도 분별이며 깨닫지 못했으므로 열심히 정진해야 한다는 말도 결국은 다 분별이다. 사실은 우리 자신을 들여다본다면 그저 마음만이 존재할 뿐이니 거기에 어떻게 끝이 있다느니 없다느니 하면서 잘못된 사족을 자꾸만 붙일 것인가. 마음은 제가 나라고 여기는 것이 곧 자기가 되어버리는 신통한 창조자이며 요술쟁이 같은 존재이다. 그러므로 제가 깨달아서 더 공부할 게 없다 하면 그 없다에 머무르게 되고 또 반대로 있다 하면 그 있다는 분별에 머무르니 마음은 이처럼 제 분별 속에서 주체와 행위를 순식간에 만들어낼 뿐이다. 고로 깨달음의 끝은 본래 있는 것도 없는 것도 아니며 다 제가 마음으로 만들어서 상대적 관점과 기준에 의해 이렇다느니 저렇다느니 제 생각을 옳다 하며 주장하고 있는 것이다.